자, 이 진술축미는 헷갈리면 지장간을 보시면 돼요. 이 지장간에 토가 기토가 들었죠?
음,
그럼 기토는 음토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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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음간만 올라오는 거예요. 이해가 됐죠? 예? 그래서 이제 축이라는 거는 이렇게 5가지가 형성이 되겠죠?
몰랐네. 음,
자, 을축을 한번 가보자고요.
음,
소가
음,
열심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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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을 했더니 아니 씨 결과값이 삥 하고 튀어나온 거야.
음, 음,
꽃이 폈잖아. 그죠? 결과값이 나온 거야 이거는.
음,
그러면 결과값이 나왔잖아. 그래서 여기다 제자 하나만 넣으면 돼요. 예? 자, 축은요. 소는 아까 지는 지가 하라 그랬잖아.
음,
소는 뭐겠어요? 소는 소유자가 많아요.
음,
예? 소유자가 굉장히 많아요.
음,
뭔가의 소유를 했다라는 거야. 그러면 을축은 여기 보면은 축재래잖아.
음.
그래서 재물을 축적할 수 있는 힘이 굉장히 좋은 거예요. 왜? 결과값이 올라왔잖아. 을이라는 결과값이.
그러네, 그러네.
예? 그래서 을축일주는 축재, 돈을 부자가 될 수 있는 힘을 갖고 있는 간지다. 이렇게 보면 돼요. 아까 그랬죠? 나를 중심으로 해서 밑에가 뭐라고? <coughs> 여기가 배우자도 되지만 내가 소를 타고 있는 거야.
음, 음,
그죠? 소를 타고 있는 놈이잖아요.
음,
그죠? 근데 이 축이라는 게 혹시 육친을 붙이면 뭔지 알아요? 편재 그래요.
음, 음,
그죠? 그래서 나는 언제든지 재물을 가질 수 있는 힘을 갖고 있는 간지가 을축일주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음, 음,
자, 소는요, 소유자도 되지만 소 그러면 뭐만 생각하면 되냐면요, 한우 고기만 생각하시면 돼요. 한우. 한우.
음,
뭐냐면요, 소를 내가 일자 깔고 있어. 그러면 그냥 한마디만 둥 던지면 돼.
음,
한마디만 둥. 한 많고 남모를 우환을 갖고 살아가는 사람.
음, 음,
예? 그럼 한우 고기만 생각하면 되잖아요. 한 많고, 아이고 한 많고 남모를 우환을 갖고 살아가네요. 그러면 100%야. 예? 아니다! 그러면 달려와요.
음,
자, 또 한우로 시작하는 게 뭐 있죠?
한우,
한우물 그러죠?
음,
그래서 소를 갖고 있는 사람들은요, 묵묵하게, 소는 울타리 안에서 벗어나요? 안 벗어나요?
안 벗어나요.
안 벗어나죠? 그래서 사실은 소를 갖고 있는 사람들은요, 울타리를 잘 벗어나질 않아요. 그럼 울타리를 뭐로 봐도 되지? 가정, 이렇게 봐도 되잖아요.
음,
그죠? 그래서 가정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고요.
음,
바람을 좀 덜 필 수 있는 힘을 갖고 있는 게 소라고 생각하셔도 돼요. 자, 소 그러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게 뭐죠?
황소고집?
음,
네, 황소고집 생각나지 않아요? 은근한 황소고집을 갖고 있는 게 소예요. 네? 그래서 씨에 별것도 아닌 것도 지가 고집을 막 내와. 그러면 그게 황소고집이라고 하는 거예요. 사람은 사람 얼굴을 봤을 때 뭘 보고 황소고집인지 알아요? 사람은 여기 눈썹 있죠? 눈썹. 눈썹 뼈 튀어나온 사람들. 그 사람들이 황소고집이라고 하는 거예요.
아,
네?
음,
관상에서는. 자, 그래서 오리지널 황소는 뭘까요? 그럼 여기서 오리지널 황소를 한번 찾아보세요. 네? 을축, 정축, 기축, 신축, 계축 중에 오리지널 황소는 대표성 하나가 있을 거 아니야.
계축,
계축, 또
정축, 신축도, 신축도 그렇고.
정축, 계축,
기축, 을축인가?
기축. 자, 신축이에요.
음,
네, 왜냐면 이게 신축이 이게 뿔 같아 보이지 않아요?
아, 맞아요.
그죠? 그래서 신축일주가 오리지널 황소고집을 얘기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해가 됐죠? 자, 을축은 그래서 재를 축적할 수 있는 건데요. 아니, 축이면 깨끗한 땅이에요? 축축한 땅이에요? 그래, 축축하면 빛나는 땅이라고 봐요? 좀 더러운 땅이라고 봐요?
오,
더러운 땅이죠? 그럼 물상으로 보면 이게 깨끗한 데서 돈을 벌었겠어요? 더럽게 해서 돈을 벌었겠어요?
더럽게.
굉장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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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게 노력해서 땀 흘리면서 번 돈이에요. 이 사람들을 무시하면 안 되는 거예요. 굉장히 힘들게 돈 벌었다는 거예요. 네? 자, 정축은요. 새벽 2시에 불 켜놨네?
음, 음,
그죠? 새벽 2시에 촛불 켜놨잖아.
음,
그러면 이 사람은 새벽 2시까지 일하는 사람이잖아.
음, 네,
예? 엄청 힘들게 일하는 사람이죠.
네,
예. 그래서 이 사람은요, 굉장히 척박한 환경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는 게 정축이라는 간지라고 봐도 돼요. 예? 새벽 2시에 일하는데 새벽 2시에 밤일 하잖아.
음,
밤일은 무슨 일도 돼.
밤일.
그래, 밤일도 되겠죠?
네, 잘한다.
그럼 밤일을 잘한다 못한다? 이게 그래서 명기의 소유자라고도 얘기를 해요.
오, 정축.
예, 명기의 소유자. 이걸 밝을 명으로 봐가지고요.
네.
새벽 2시에 밤일을 한대잖아. 그래서 명기의 소유자 이렇게 보셔도 돼요. 예? 이거는 무슨 소유자?
축제.
그래, 축제라 그랬잖아 아까.
음,
축제, 돈을 가진 소유자.
음,
정축은 명기 소유자, 이렇게 보셔도 돼요. 정축은 힘들면 힘들수록 더 빛이 나는 사람이에요. 어려운 환경을 이겨낼 수 있는 간지가 정축간지라고 보셔도 돼요. 예? 힘들수록 더 부각되고요. 기축은 봐봐요. 기가 아까 논밭이라 그랬나요?
네.
밭을 열심히 가는 모습 아니에요?
음,
그죠? 밭을 굉장히 열심히 갈고 있잖아. 그래서 나온 우리 저기가 있죠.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 그게 이 간지예요. 기축간지요.
콩밭.
기축간지는요, 굉장히 자기 한 만큼의 결과가 있는 게 기축이고요. 여기에 보시면 여기에다가 이거는 기술이라고 봐도 되겠죠?
음,
그래서 기술 소유자예요. 기축간지들을 한번 보시면은 아시는데요. 기축이라는 간지를 갖고 있는 사람들은, 예? 뭔가 한 가지의 전문적인 기술을 갖고 있다고 보셔도 돼요.
음,
예? 그래서 그 기술을 어떻게 하는 사람들이에요?
음,
20년, 30년, 40년, 50년 경력을 쌓아가는 사람이 있죠. 장인 생각하면 되는 게 기축이라는 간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음,
이 기축일주들은요, 기이한 소리라고 봐도 돼요.
음,
예? 기이한 소리. 그러니까 남녀간에 잠을 자는데 여자라 그러면요, 그 섹소리.
음.